그대가 정말 불행할 때 세상에서 그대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믿어라. 그대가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한 삶은 헛되지 않으리라. 누가 한 말일까? 뇌수막염으로 태어나 시각, 청각, 언어 능력을 잃었으나 대학 교육까지 마친 헨렌 켈러. 그녀는 행복의 문 글 속에 이렇게 생각을 이어나갔다. 그녀가 남긴 명언이 있다. 행복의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쪽 문이 열린다. 그러나 흔히 우리는 닫힌 문을 오랫동안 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열려있는 문을 보지 못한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이 내용도 행복의 문 글에 있다. 닫힌 문은 아마도 그녀의 삶 속에서 나온 맥락일 것이다. 이렇게 그녀는 닫힌 문만을 보지 않았다. 그런데 미국의 작가이자 사회복지가인 그녀는 1909년 사회당에 가입했던 사실이 있다. 이젠 헨렌 켈러를 교과서에서도 우리 마음속에서도 버릴 때가 왔다. 이유는 사회주의 운동을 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여성평등을 위해 노력했고 인종차별에 적극적으로 반대해왔다. 심지어 노동자 권익을 위해 항변했다. 좌파 매체에도 글을 썼던 그녀는 요즘 시대엔 사회주의 운동가로 불린다. 초등학교 교과서 위인전에도 나오며 우리에게 큰 위안과 삶.